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희철 팀장입니다. 고객님들은 차량을 구매하실 때 어떤 부분을 가장 중요시 생각을 하시나요? 뭐 엔진 미션은 말 안 해도 당연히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제 외관이라든지 옵션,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 등을 많이 보잖아요. 물론 외관도 중요하긴 하지만 실제로 내가 차를 이렇게 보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운전하면서 실내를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요새는 실내 인테리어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단연코 시트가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지 않을까 싶어요. 요새는 뭐 검정, 브라운, 화이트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근데 이제 브라운 시트는 너무 이제 대중화가 되다 보니까 사실상 이게 검정인지 브라운인지 잘 모를 때가 많아요. 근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 안쪽 베이지 시트, 퀄팅 나파 베이지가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자랑하고, 고객님들이 이제 생각하시는 르쌍쉐기 모델 중에 하나예요. 에스엠식스를 준비했는데 그 말은 즉슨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라는 말이겠죠? 그 차량 바로 보러 가실게요. 르노 삼성의 SM6 이 점 영 GDe RE 등급 한 대 준비를 했고요. 이천십칠 년식에 구만 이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단순 교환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쪽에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테니까 같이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옵션도 알이 등급이니만큼 빵빵하게 들어가져 있고 일 인 신조에 용도 이력이 없다라는 점을 강조드리면서 외관 상태부터 꼼꼼히 한번 살펴보실게요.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훌륭합니다. 눈에 띄는 스크래치나 이런 부분은 전혀 없어요. 굉장히 깔끔한데 굳이 아쉬운 부분을 꼽자라고 하면은 본네트 쪽에 약간의 스톤 칩이 들어가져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 이 부분은 저희가 최대한 붓터치로 티 안 나게 작업을 해놓도록 할 거고요. 하단부 그릴과 범퍼 라인은 생각보다 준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앞쪽에 전방 센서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데이라이트 살펴보실 텐데요. 사용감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백화나 습기, 스크래치 이런 부분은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단차, 이색 이런 부분 전혀 없고요. 그 흔한 문콕조차 찾아볼 수 없는 차량이라고 과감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같이 한번 살펴보실 텐데 타이어 tread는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어서 휠 살펴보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사용감 아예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십팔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어서 뒤쪽 타이어 tread, 뒤쪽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이어서 휠 살펴보게 되면은 앞쪽과 마찬가지로 전반적으로 훌륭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뒤쪽 썬팅지 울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없고요. C필러부터 내려오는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훌륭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곧바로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 텐데 중형급 세단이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도 그렇게 좁지는 않습니다. 짐 수납하기에는 전혀 불편하지 않을 사이즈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뒤쪽에 순정 매트 따로 보관하고 있고 아래쪽에 킷과 공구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내려서 아래쪽으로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후측방 센서까지 들어가져 있고, 뒤쪽 테일 램프 같이 살펴보시더라도 깨져서 습기가 차 있다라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도 살펴보실게요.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외관 상태 굉장히 훌륭합니다. 물론 중고다 보니까 고객님들의 차량을 보러 오셨을 때 와, 새 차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는 없을 거예요. 뭐 약간씩의 사용감이라든지 방금 말씀드렸던 이제 붓터치 이런 부분이 들어가기는 하는데 중고차 중에서도 이 정도면 특 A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어서 가장 중요한 시트 한번 보실게요. 네, 시트 컨디션 같이 살펴보실 텐데요. 화이트 시트로 들어가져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 인테리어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에 열선 시트와 함께 바닥 매트, 호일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이고 보스 사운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층 더 빠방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과 트렁크, 이 열 공간까지 보셨고요. 안쪽에 탑승을 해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계기판상 경고등은 전혀 들어오지 않고 있고 앞쪽 키로수 구만 이천칠십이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 연식 키로수 대비 큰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우측으로는 사용자 설정 버튼과 핸즈프리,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들어가져 있고 이런 식의 ambient 무드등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러운 실내 인테리어 보실 수가 있고, 이어서 앞쪽에 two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와 함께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가 적용이 되어져 있고요. 센터 fascia 보시면 S링크 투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큼지막한 내비게이션 화면 보실 수가 있고, 후방 카메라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아주 선명한 화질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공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터치 패널을 이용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바람 올리면은 팔 단까지 에어컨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에 있는 다이얼로는 온도 조절을 하시면 되는데 운전석과 조수석 서로 각기 다른 온도 조절 가능하고 운전석, 조수석 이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및 통풍, 기어 노브 쪽 보시면 실내 사용감도 크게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기어 노브 뒤편으로는 조그 셔틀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speed limit, cruise control 기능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탑승했을 때 담배 냄새나 불쾌한 냄새 전혀 없기 때문에 여성분들이나 어린 아이들이 타기에도 전혀 불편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내려서 엔진룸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지금 이렇게 엔진룸 앞에 나왔는데 이 점 영 가솔린 엔진이다 보니까 정숙한 엔진 소리 들으실 수 있고요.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 또한 전혀 없고 일 인 신조로 관리 상태까지 굉장히 훌륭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총 정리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르노의 SM6 차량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이천십칠 년식에 구만 킬로미터 뛰고 지금 실내 컨디션도 같이 보셨잖아요. 옵션 굉장히 훌륭하고 베이지 시트까지 모두 챙겨가는데 천만 원도 안 하는 금액 구백삼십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차량에 대한 성능 기록부 영상 마지막에 한 번 더 띄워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